여자친구의 밤타임 for the Moonlight 발표 시기는 2018년. FT아일랜드의 첫 정규 앨범명은 Cheerful Sensibility. 싸이의 가장 유명한 곡의 제목은 무엇인가요? 강남스타일. 트와이스의 나연의 MBTI 유형은 무엇인가요? ESFP. 일본에서 가장 인기 있는 방탄소년단 멤버는 누구인가요? 정국. 방탄소년단의 제이홉은 팬들 사이에서 어떤 별명으로 불리나요? 희망이. 데이식스의 데뷔곡 제목은 Congratulations. 다이나믹 듀오의 멤버 중 본명이 최재호인 멤버는 개코. 갓세븐의 신곡 이름은 앵콜. 2PM의 리드래퍼는 누구인가요? 옥택연. 세븐틴의 노래 맨셔니의 뜻은 무엇인가요? 매니저니. 뉴이스트의 멤버 렌의 본명은 무엇인가요? 최민기. JBJ95의 멤버 중 일본 출신은 누구인가요? 켄타. 박봄이 속한 그룹의 이름은 2NE1. 아이유가 출시한 첫 싱글 앨범 이름은 무엇인가요? 미아. 우주소녀 루다의 본명은 무엇인가요? 이루다. 동방신기의 멤버 유노윤호의 본명은 정윤호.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영어 팬덤 이름은 무엇인가요? 모아. 위너의 메인 보컬은 누구인가요? 강승윤. 문페이스의 첫 번째 앨범명은 문페이스 1.